야, 이거는 그냥 미쳐다. 모선이 그냥 와 이거. 아, 미안하다, 너무 흥분했다. 아, 그리고 분석하는 영상은 계속 아이 목소리를 쓸 거다. 이제 사진을 분석해보자. 첫 번째 사진은 75화에 나왔던 담배 toilet이다. 배경을 보니 다른 곳 같다. 두 번째 사진은 얼굴이 검은색 toilet이다. 중무장 상태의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걸로 봐서 전투를 할 것 같은 느낌이다. 세 번째 사진, 이거는 각종 아스트로가 보인다. 이거는 더처스 아스트로요. 레이저 무기 같다. 이거는 파괴자 아스트로 같다. 에도 아스트로 같은데 누구지는 잘 모르겠다. 그리고 배경을 보니깐 77화 파트 4 배경이다. 이거 타티맨이 위험할 수도 있겠다. 네 번째 사진은 카메라맨들이 있는 게 보인다. 아직 업그레이드를 받지 못한 카메라맨들이 보인다. 그리고 배경이 너무 익숙하다. 그렇다. 바로 타이탄 카메라맨이 등장했던 50화의 배경이다. 그러면 이 사진들의 배경은 카메라맨 기지가 된다. 다섯 번째 사진, 각종 toilet과 탱크가 보인다. 아무리 봐도 아스트로랑 싸울 것 같은 상황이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이 모인 거 봐서 강한 아스트로랑 싸울 것 같다. 여섯 번째 사진, 이게 내가 말했던 강한 아스트로 모선 같다. 이유는 배경을 봐도 주황색이 아니라 파란색 하늘이라 그렇다. 그리고 밑에 쪽이 빛나는 거 봐선 강한 공격을 준비하는 것 같다. 한마디로 얘네들 다 좆됐다. 갑자기 여기서 타이탄이나 지맨이 나오지 않는다면 얘네들은 그냥 다 죽는다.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다. 이제 마지막 사진이다. 저번에 나왔던 빨간색 아스트로가 UFO가 맞았나 보다. 분석은 여기까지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한다. 그리고 오늘 수능 본 사람이 있다면 엄청 잘 봤을 거다. 만약에 점수가 낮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라. 당신은 열심히 했으니까. 그리고
당신은 정말로 멋진 사람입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